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스티븐에게 찾아온 기적에 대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준 콜린스가 쓰셨습니다. 작년 12월 기부를 많이 하는 여러 구독자 중 한 분이 큰 기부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올해 구독갱신을 하지 않은 해외 구독자들 모두를 갱신시킬 수 있을 만큼 큰 금액이었습니다. 나는 해외 구독자들에게 익명의 기부자가 구독 갱신 비용을 대신 지불했다는 사실을 편지로 알리면서 감사 편지를 보내고 싶으면 나에게 보내주면 그분에게 전달하겠다고 했습니다. 응답한 사람 중에 우간다의 스티븐 세마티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스티븐의 감사 편지를 기부자인 빌에게 전달했습니다. 빌은 가명입니다. 스티븐은 메주고리예 성모님을 통해 세인트 필로메나 초등학교가 그가 사는 마을에 문을 열게 되었으며 어린이 350명이 지금 학교에 잘 다니고 있다고 감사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스티븐은 메일로 감사 편지를 보내왔기 때문에 메일 주소가 표시되어 있어서 기부자 빌은 스티븐에게 메일로 학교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하고 싶었습니다. 빌은 필요한 게 있는지 물었습니다. 스티븐은 한 사람이 매달 $25를 기부하는 후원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 돈은 학생의 교육비, 아침 식사, 점심 식사, 학용품, 교복, 의료품 등에 쓰인다고 했습니다. 빌이 그 밖에 또 무엇이 필요한지 묻자 스티븐은 교실 한 동을 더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간단히 요지만 말하자면 빌은 몇 달 안에 친구 2명과 함께 새 교실 한 동 전체를 완공하는 데 필요한 금액을 기부하겠다고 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 아이들을 돕기 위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놀랍지 않습니까? 스티븐이 단지 감사 편지를 썼을 뿐인데요. 여기엔 또 다른 사연이 숨어 있습니다. 7월에 스티븐은 기부자 빌로부터 돈을 받아 교실 4개를 건립하고 2개를 더 추가할 계획이라는 소식을 나에게 전해왔습니다. 스티븐은 또한 세상을 떠난 여러 친구와 친척들의 명단을 가지고 있는데 언젠가 우리가 돈을 받아 이 교실들을 완공하면 더 많은 기도와 미사를 바치겠다라고 그 영혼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저는 빠드레 비오 수도원장이신 프란치스코 신부를 이 목록을 들고 찾아가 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미사 33대를 바쳐달라고 부탁했는데 이게 다 끝나기도 전에 기부자 빌과 전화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적처럼 그가 학교를 돕기 위해 돈을 기부한다고 말한 게 그때였습니다. 지난주에 프란치스코 신부를 만나 이 엄청난 체험담을 전하면서 이 엄청난 호의에 대한 감사로 미사 33대를 더 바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스티븐에게 그의 체험을 알려도 되는지 허락을 받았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영혼이 모든 기도를 들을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이 기적이 일어나는데 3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기부자 빌과 이야기했을 때 저는 단지 200에서 300달러 정도의 기부금을 생각했는데 그 큰 돈을 이야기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친지의 목록을 지향으로 연미사를 바칠 때마다 그들은 저를 도와줍니다. 그들은 이 학교를 건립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곧 우리 교실이 15개가 될 것입니다. 그들을 지향으로 미사를 바치면 무언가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모님은 복자 앤 캐서린 에메릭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연옥에서 고통받는 영혼을 위해 기도하라고 사람들에게 전해다오. 그들은 고마워서 우리를 위해 반드시 기도할 것이기 때문이란다. 이런 거룩한 영혼을 위한 기도는 영혼들이 하느님을 더 빨리 볼 수 있게 해주므로 하느님을 아주 기쁘게 한단다. 우리 메주고리예 성모님과 여러 성인들에 따르면 그 어느 날보다도 성탄절에 더 많은 영혼들이 연옥에서 해방된다고 합니다. 전에도 여러 번 글로 쓴 적이 있는데 연옥의 거룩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서로에게 좋은 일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돕고 우리는 하느님을 기쁘게 하고 우리 자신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영혼들이 고마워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영혼을 위해 미사를 바치면 사제의 직무나 우리가 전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성탄절에 연옥에 영혼이 하나도 남지 않게 합시다.
다음은 1986년 11월 6일 성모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 나는 너희가 매일 연옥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너희를 부르고 싶다. 모든 영혼은 하느님과 그분의 사랑에 이르기 위해서 기도와 은총이 필요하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너희는 새로운 전구자들을 얻게 된다. 그들은 너희가 살아가는 동안 모든 세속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으며 너희가 얻고자 노력해야 하는 것은 오직 천국뿐이라는 것을 깨닫도록 너희를 도와줄 것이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그러므로 너희 자신과 너희 기도를 통해 기쁨을 누리게 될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여라. 나의 부름에 응답해 주어서 고맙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이 글은 평화의 모후 사도회에서 나오는 잡지 평화 2020년 7월호 8월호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